안녕하세요. 어, 오늘 아침에 강서, 새벽에 강서 도매시장에 갔다 와서 어, 카페 출근하기 전에 한 두 시간 정도 여유가 있어요. 오늘 남편이 너무 배가 고프다고 해가지고 용인 새댁이 나섰습니다. 후! 오늘 아침은요, 밥이 없어서 밥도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어, 갈치 구워주고 있는 밑반찬, 그 다음에 국물 없이는 밥을 잘 못 먹는 훈이를 위해서 음, 계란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다이어트니까 단호박을 굽겠습니다. 시작! 밥상 차려! 쌀 씻기! 훈이는 진밥을 안 좋아해요. 꼬들밥을 좋아해서 물양을 살짝 어, 적게 하, 할 거예요. 베이킹소다에다가 단호박을 담궈놨어요. 그리고 식초도 몇 방울 뿌려주고요. 세척할 거예요. 단호박 껍질까지 그대로 먹어야 되니까 깨끗하게 세척해야 돼요. 이번에는 갈치구이에 소금을 잊지 않고 넣도록 하겠습니다. 제주 은갈치 네 토막을 굽겠습니다. 제가 저번에 물어봤거든요. 앞으로 몇 토막을 먹을 거니? 했더니 앞으로 본인은 세 토막을 먹을 거라고 했습니다. 그럼 전 하나, 남편 세 개 해서 총 네 토막 굽도록 할게요. 딱 한 팩에 여덟 토막 있어요. 두 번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갈치가 다듬기도 쉽, 쉽고 맛도 좋아서 생선 요리 중에서는 제일 좀 만만한 것 같아요. 네 토막 중에 한 토막이 이렇게 작아요. <laughs> 깜짝 놀랐어. 이렇게 마사지 해드리는 거예요, 갈치님. 맛있어져라. 이게 바로 손맛. 호박을 이제 헹굴게요. 꼬독꼬독꼬독 소리가 나게 닦아줘야 돼요.
호박도 에어프라이기에 쪄볼게요. 먹어볼게요. 어, 지금 이십 분이요. 한번 끓여주세요. 아이고.
뭐야? 거품이 왜 이렇게 많아? 됐어. 되었어. 밥도 다 됐고, 국도 다 됐고, 생선도 다 됐고, 어, 호박은 시간이 남아서 좀 더 찐 거예요. 다 됐어요. 이제 밥상을 차려볼까요? 간이 잘 됐나? 좋아. 싱거워. 우리 남편은 이거 넣어줘야 돼요. 너무 맛있겠다. 짜란. 오, 탔나? 아닐 거야. 와우. 오! 꼬들밥, 꼬들밥이야. 오, 오. 남편이 배고팠다고 했으니까 남편이 고봉밥. 난 다이어트니까 단, 탄수화물 안 돼. 나는 안 먹어. 일해야 돼. 먹어야지. 힘쓰지. 요만큼? 아, 맞다. 고추 안 넣었다. 고추! 남편이가 매콤한 거 좋아해가지고 고추를 꼭 넣어줘야 돼요. 이거는 강해서 먹으라고 해야지.
남편 밥 먹어! 여보 밥 먹어! 여보 밥 먹어!
<laughs> 뭐야?
요쯤입니다.
근데 오, 와, 완전 완전 이쁘고 맛있게 차려놨다.
괜찮아?
오, 완전 괜찮은 정도가 아닌데?
마음에 들어요?
엄청 마음에 들죠. 아침에 고생했어요.
응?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많이 먹어.
음, 음,
호박이 어딨어? 아, 맞다!
왜?
소금 안 쳤다.
어느 거? 이거?
와, 나 오늘 진짜 소금 치려고 했거든?
이게 짭조름해. 계란찜에 소금 안 쳤는데요?
계란찜 없는데요?
아, 계란탕에?
계란탕에 소금 쳤는데요?
그래요?
<laughs> 응애, 응애.
<laughs> 음,
와, 씨가 그대로 있네.
음,
지금 해하면 되지. 호박씨 까볼까?
음.
호박씨 까고 있네. 우와. 호박씨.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도 아침밥 차리기 성공!
잘 먹었습니다.
네, 다음은 까먹지 말자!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